내 고등학교 친구 중에 지금 대위를 단 친구가 한 명 있거든. 이 친구는 한 포병대대에서 포대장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요즘 장병 애들은 개인정비 시간에 뭐하냐 물어봤더니 다들 누워서 그냥 핸드폰만 한대. 그래도 뭐 대충 예상은 하고 있었지. 뭐 핸드폰이 최고잖아. 나도 할 거 없으면 누워서 핸드폰이나 보고 있는데 군인들이라고 뭐 다르진 않겠지. 그냥 휴대폰 보고 있는 게 최고긴 해. 그러다 보니 이제 친구가 근무하고 있는 대대는 풋살장 같은 시설을 하도 사용 안 해가지고 그냥 빨래 건조하는 곳으로 전락해버렸다는데, 야 그래도 휴대폰 하나 때문에 풋살장을 그렇게까지 이용을 안 한다고? 라떼는 그냥 저녁 먹자마자 풋살장 선점하기 위해 개같이 뛰어갔었는데. 누가? 내가. 참고로 나는 축구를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어. 그냥 몸 쓰는 운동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그래도 학창시절에는 몇 번 했었어. 왜냐? 인원이 부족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땜빵 비슷한 걸로 채워졌었고 거의 반강제적으로 골키퍼를 했었거든. 그런데 이건 군대 와서도 달라진 게 하나도 없더라고. 내가 축구 풋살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해야 돼. 왜냐면 풋살을 하려면 이제 열 명 이상이 필요하거든. 근데 우리 포대에서 풋살할 사람 열 명 모으는 건 진짜 쉽지가 않았거든. 주말이면 몰라도 안 그래도 일과 시간에 힘들게 일하고 누가 또 힘들게 풋살을 하고 싶겠어. 그래서 풋살을 하려는 인원이 이제 좀처럼 잘 안 모였었는데 나 이등병 시키는 거 다 함. 야 여기 좋은 땜빵이 있네. 그래서 선임들이 풋살을 한다 하면 거의 매일같이 불려나갔었지. 그것도 골키퍼로. 근데 이게 학교에서 하던 축구랑은 달랐었던 게 반강제적으로 풋살을 하게 되었었다곤 했지만 내가 이걸 별로 싫어하지는 않았었어. 왜냐면 선임들도 착하셨고 나도 이제 공 좀 차보라면서 골키퍼도 자주 바꿔주시곤 하셨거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축구에 흥미를 가졌었다고 해야 하나? 나도 이제 그때 선임들이랑 즐기면서 했었는데 물론 그렇다고 풋살장에 부조리가 없는 건 아니었어. 풋살장이 이제 직육면체로 이렇게 있으면 사방이 그물로 덮여있잖아. 아니 근데 여기 위는 왜 뚫려있지? 여기 좀 막아주지. 공 잘못 차서 밖으로 나가면 주우러 가야 되잖아. 누가? 내가. 제일 후임이 그냥 겁나 뛰어야 돼. 근데 이게 언덕 위쪽으로 공이 나가면 괜찮거든? 왜냐면 경사가 위쪽으로 져서 바로 앞에서 그냥 주우면 됐는데 풋살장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내려막길이거든? 그것도 이제 포장도로야. 야 그쪽으로 떨어지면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뛰어야 돼. 진짜로. 그러다 위병소까지 찍고 온 적도 있고. 그리고 뭐 풋살 인원 모으기, 물 떠오기 이런 것도 했었지만 제일 기억에 남는 부조리가 벌칙 수행하기. 이제 풋살을 두 팀으로 나눠서 하다 보면 우승팀과 진팀으로 나뉘겠지. 그럼 이제 진팀에게는 벌칙 타임이 있었어. 어릴 때 자주 하던 거. 진팀 골대 앞에 세워두고 공으로 맞추기. 이걸 한단 말이야. 근데 나는 오히려 우리 팀이 져서 골대 앞에서 공을 맞는 게 나았어. 왜냐면 이기면 공을 발로 차서 선임을 맞춰야 되잖아. 여기서 가불기가 들어옴. 어? 봉투 이거 이거 공을 차서 선임을 때리려고 하네? 야 벌써부터 하극상을 해? 하는데 물론 장난이겠지. 장난이었겠지만 나한테는 아니야. 이걸 차야 되나 말아야 되나 멘붕이 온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안 찰 수도 없어 이걸. 우리 선임들은 재미없는 상황을 제일 싫어하거든. 그래서 살살 찼단 말이야. 그랬더니 선임들이 이번엔 야 진짜 개노잼이네. 제대로 차 임마.
하는 거야. 그래, 뭐 놀이일 뿐인데 뭔 일 생기겠어. 이번엔 제대로 찼는데 내가 공을 잘 못 찬다고 했잖아. 못 맞췄거든? 그럼 보통은 이제 여기서 못 맞추면 끝! 응, 못 맞췄네. 다음 하는데 우리 선임들은 내가 공을 맞춰야 직성이 풀리나봐. 또 다시 시키는 거야. 선임을 맞출 때까지. 그래서 또 다시 이번엔 가운데를 조준하고 제대로 찼단 말이야. 그렇게 드디어 선임을 공으로 맞췄어. 그리고 혼났어. 야, 이건 너무하지 않나? 그냥 가불기야. 맞춰도 혼나고 안 맞춰도 혼나고. 물론 내가 그때 찬 공이 선임 뒤통수에 맞긴 했거든. 근데 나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공을 못 차. 선임 뒤통수를 일부러 맞췄겠냐고 내가. 어, 그냥 여기서 안 혼나려면 축구 선수가 돼야 돼. 정확히 어느 부분을 어느 정도 세기로 맞출지 그런 경지여야 한다고. 야, 이건 호날두가 와도 열 번 중에 두 번은 혼났을 거야. 뭐 아무튼 나는 그래서 또 그 패턴으로 혼나고, 이전에 혼났었던 건 내 잘못 인정하지만 이건 진짜 억울했다. 뭐 그래도 풋살 재밌게 했었지. 게다가 군대 보급품 중에 축구화도 보급을 해줬었거든. 이런 것도 받다 보니 뭐 후임 때 엄청 열심히 풋살을 했었고, 연대 축구 대회 나가서 우승도 해보고, 열심히 풋살을 하다 보니 나도 실력이 늘고 상병이 되었을 땐 봉투야 풋살할래? 아, 최병장님 무슨 풋살입니까? 무도하는데 무도나 같이 보시지 말입니다. 음, 뭔 풋살이여. 그냥 누워서 티비 보는 게 최고야.